한 번 사는 인생 짧게 지나가고 빨리 가는데 지혜롭게 사셔야 됩니다. 지혜로운 게 어떤 걸까? 선택을 잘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잘한 선택인가, 바른 선택인가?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 그 선택이 바른 선택입니다. 가장 우선적인 지혜는 어리석지 않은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까? 오늘 다윗이 기가 막힌 방법을 알게 합니다. 다윗이 이런 방법이 지혜로운 방법이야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난 뒤에 찬양대에게 가르쳐주고 찬양대가 부르게 해서 부르는 사람도 지혜를 알게 하고 듣는 사람도 지혜를 알게 하는 방법을 택한 겁니다. 그 가르침을 성도들에게 말씀을 선포하는 마음으로 선포할 때에 성도들은 그 지혜를 들음으로 함께 지혜자가 되는 방법이 찬양입니다. 근데 오늘 사 편은 아침에 하는 찬양, 오 편은 저녁에 하는 찬양. 그래서 아침 저녁에 찬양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찬양대가 지휘자에 맞춰서 부르는 노래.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핵심은 그런 겁니다. 어리석은 길을 걷지 말아라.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고 싶었는데 왜 저 사람은 복을 차지? 안타까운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냐? 어떤 일을 할 때에 선택을 잘해. 오늘 말씀처럼 곤란 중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 말합니다. 지혜롭게 해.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 남은 인생 은혜로 사십시오. 은혜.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자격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은혜 받을 준비하십시오. 하나님이 보실 때, 아, 너에게도 은혜를 주고 싶구나. 이 마음 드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떤 일을 치룰 때, 특별히 어려운 일을 치룰 때 머리 싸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최소한 몇 시간은 기도를 하시고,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물어보십시오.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이 도와야 됩니다. 하나님이 안 도우면 안 됩니다. 아무리 해서도 하나님이 안 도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최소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도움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어떤 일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가서 도움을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 도움 안 구하고 내가 막 하려고 애를 쓰고 사람을 모으고 계략을 짜고 이렇게 될 때 옆에서 하나님 보시면 얘 참 헛된 일 하고 있네, 바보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우상한테 바알신에 가서 도움을 구하면, 악한 자 중에 악한 자의 도움을 구하면 진짜 악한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어떻게 푸실 겁니까?
혼자 막 애쓰지 마십시오. 머리 쓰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구하시면 됩니다. 제일 미련한 건 엉뚱한데 도움도 안 되는 사람을 찾아서 구하는 거 하지 마십시오. 둘째는 불경건한 길로 가지 말라는 겁니다. 어리석은 길 중에서 제일 어리석은 길이 뭐냐? 경건치 못한 길입니다. 그럼 경건이 뭐냐? 성경은 간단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셔. 하나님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이 찬양대에게 시를 하나 써주면서 성도들에게 계속 듣게 할 때 뭐렇게 말하느냐? 절대로 선배들이 실수한 거는 너는 실수하지 마. 그건 바보야, 이런 거예요. 죄 짓지 말라 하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우리가 관심 가지셔야 되는데, 떨며 그랬어요. 우리 성경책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우리 성경에 뭐라 되어 있냐? 떨며 할 때 일 번 써놓고 뭐라 썼냐면 분내어 이런 겁니다. 분내어. 떨며 범죄하지 마 그러면 너 죄 지으면 맞아, 이런 뜻으로 이해할까 봐. 이제 분내어 범죄하지 말란 얘기는 뭐냐면 차원이 달라요. 제가 왜 그런 죄를 저질렀지 이거예요. 분노할 때 떠는 것이 내가 정신 나가서 그 짓을 했지, 내가 왜 그랬어, 내가 왜 그랬어. 최소한 범죄하지 않으려면 그런 심정 가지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경건한 길을 걸어갈 때에 어떤 자세가 되느냐? 한 번 실수할 수 있어요. 두 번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는 내 신분이 어떤 사람이, 내가 어떤 사람인데 어떻게 살아야 할 사람 내가 그렇게 살아, 이런 마음으로 떨라는 거예요. 그렇게 경계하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되느냐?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죄 짓는 길 돌아다니지 마. 죄 짓는 사람 만나지 마, 이런 겁니다. 야고보서 이렇게 말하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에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차라리 다니지 말고 누워서 최소한 중얼중얼 하나님께만 얘기해도 하나님이 들으신다. 셋째, 경건한 사람으로 바뀌어라. 지혜롭게 사는 건 다시 말씀드릴게요. 은혜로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방법대로 된다면 세상에 똑똑한 사람이 다 역사를 치릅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사시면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예배 사람이 되라고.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라. 자, 인생을 살아가야 될 때에 예배자가 되셔야 돼요. 예배자. 그래서 찬양대에게 첫 번째 주는 찬양의 내용이 뭐냐? 하나님 의지하세요 하는 예배자가 되라는 찬양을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 의의 예배 드리라. 거룩한 예배 드리라. 그럼 거룩한 예배가 뭐냐? 바른 예배가 뭐냐? 바른 예배 특징을 아주 명확하게 써주는 겁니다.
뭘 먹을까 뭘 마실까 구하지 마. 오늘 뭘 원하냐? 사람들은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하기를 원한대요. 그걸 원하기 때문에 막 부지런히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까지 와서도 곡식 포도주를 기도하는데 그걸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얼굴 보는 게 제일 좋아요. 나는 하나님 얼굴 보고 예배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예배가 좋아요. 예배가 좋아요. 여러분, 청와대에 무슨 도움받으러 부탁하러 갔는데 대통령이 아, 왔는데 자고 가요. 예지 예. 아, 여러분, 자고 가라는 분이 그 문제 해결 안 하겠어요? 오늘 그 얘기입니다. 너 평안히 눕고 자. 그리고 내 기쁨이 뭐냐? 곡식이 넘치고 이게 기쁜 게 아니라 하나님과 만나고 대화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윗을 통해서 원하는 게 뭐냐? 왜 미련한 길을 가냐? 왜 너가 애쓰냐? 오늘 내용은 간단합니다. 바뀌어. 최고의 변화가 뭐냐? 신뢰. 하나님의 결국은 좋게 만듭니다. 유익하게 만듭니다. 어떤 연단을 통해서도 나를 굳세게 만들고 단단하게 만들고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만듭니다. 중요한 건 기도하고 난 뒤에 받은 줄로 믿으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구했으면 받은 줄로 믿고 평안이 있으면 됩니다. 그때 평안한 자를 보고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곤란 중에 기도로 맡기고 편안히 잠자는 심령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다윗의 기도가 우리 부광의 가족들에게 적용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